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특보 시작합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이 법원에 나가서 구속영장 실질심사를 받을 시간이 약 스물두 시간 반 앞으로 다가와 있습니다.
민주당은 약 두 시간 뒤부터 대선 후보 경선전의 분수령인 두 번째 충청 경선에 들어갑니다.
전문가 네 분 모시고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황태순 시사평론가, 최진영 변호사, 허성무 새미래정책연구소장, 서양호 두문정치전략연구소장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방금 제가 시간을 계산해보고 말씀드렸는데 박근혜 전 대통령이 어제 오후에 이제 나가겠다 이런 의사를 밝혔고 따져보니까 만 하루도 남지가 않았습니다.
네.
삼성동 자택의 모습으로 한번 어, 가보겠는데요. 오늘도 일곱 시 반쯤 해서 정송주 원장 일행이 다녀갔습니다. 청와대에서 이 자택으로 온 뒤에 딱 하루 검찰에 출석하고 난 다음 날 빼고는 계속해서 지금 왔다 가는 거죠.
매일, 매일 아침마다 와서 이제 올림머리라고 그러죠.
네.
올림머리를 봐주는 것 같고요. 내일 열 시 반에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이 삼백이십일 호, 서울중앙지법 삼백이십일 호에서 영장 실질심사를 받게 됩니다.
네.
근데 재밌는 것은 어제 오늘 보니까 저 정송주 원장 그 일행들은 와서 아침마다 와서 정기적으로 올림머리를 해주는 것 같은데 문제는 변호사분들이 안 보여요.
네.
그러니까 어제도 안 왔더라고요.
예, 변호사분들 입장에서는 어쨌든 내일 영장 실질 심사를 할 때 보면은 두 분 내지 세 분이 같이 함께 들어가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것이 배치도를 보니까 영장 전담 판사하고 어떻게 보면 지금 피의자 신분에 있는 박근혜 전 대통령하고 서로 마주보게 되고 실제 변호사분들이 조력할 수 있는
네. 네.
네.
시간이 그, 그 환경이 별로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마 변호사분들 입장에서는 나름대로 전략을 꼼꼼히 세우고 뭐 오늘 오후라든가 또 뭐 전화로도 통할 수 있는 거니까 뭐 어떻게, 어떻게 조력을 하겠죠.
아, 네. 네.
자, 정적에 쌓여있는 이 시각 현재 삼성동 자택의 모습 실시간으로 보고 계신데요. 검찰의 구속영장 청구서가 언론에 공개돼서 저희가 이것을 좀 짚어드리고 가겠습니다. 구속영장 청구서 이름 박근혜, 직업은 전직 대통령으로 돼 있고요. 담당 검사 한웅재 서울중앙지검 형사 팔 부장 검사로 돼 있습니다. 수사를 해야 하는, 구속해서 해야 하는 필요적 고려사항이라는 게 있는데 두 개의 란, 첫 번째 란에 나온 범죄의 중대성에 체크가 돼 있고 기타 사유에 체크가 돼 있고 나머지는 안 돼 있다 그래요. 왜 그렇습니까?
그렇습니다. 기본적으로 영장 청구서, 그러니까 검사가 작성해서 그 재판부로 보내는 청구서가 딱 한 바닥입니다. 그렇게 해서 그중에 가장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영장 청구 필요적 고려사항이라는 것에 체크박스가 네 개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범죄의 중대성, 두 번째가 재범의 위험성, 세 번째가 피해자 중요 참고인에 대한 위해할 우려,
아, 네 개가 있어요? 네. 네. 아.
예.
마지막으로 기타 사유라고 돼 있는데요.
네.
지금 언론 보도에 보면은 범죄가 중대하다는 것에 클릭이 돼 있고 마지막 기타라고 돼 있는데 보통 기타는 어떻게 돼 있냐면 난이 좁기 때문에 별지로 이렇게 쓰도록 돼 있습니다.
네.
근데 지금 그 언론 보도를 보면은 그 구십일 장, 그러니까 앞에 겉면 이외에 구십 장은 그 범죄 사실만 쭉 써놓고 끝에 보통은 이제 아시다시피 도주 우려가 있다든가 아니면은 뭐 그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다든가 이걸 쓰는데 그것이 없기 때문에 도대체 이거 어떻게 됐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네, 네.
아시다시피 범죄가 중대하다라고 하면은 보통 중형의 위험이 있어서 그런 도주가 우려가 있다 이런 식으로 이제 하는데 이번에는 어떻게 보면은 그 좀 상세하게 하기보다는 범죄 사실 자체에 좀 포커스를 뒀다 이렇게 그 읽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정확히 이제 스물두 시간 반 뒤가 되겠네요. 서울중앙지법 삼백이십일 호 법정으로 박 전 대통령이 가게 되고 이런 모습으로 마주 앉게 된다고 하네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보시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 박근혜 대통령이 강부영 판사와 마주한 가운데서 답변을 하게 되고요. 여기에 유영하 변호사와 정장현 변호사는 따로 앉는 것 같아요. 이렇게 되면 이 박근혜 대통령 혼자서 답변을 다 해야 되는 건가요? 아니면 변호사의 조력도 받을 수가 있나요?
예, 재판 과정에는 이제 변호사가 피고인 바로 옆에 앉아서 끊임없이 조력을 할 수가 있지만 답변에 지금 영장실질심사에서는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 본인이 직접 다 답을 해야 되는 것으로 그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냥 변호사들은
아,
네.
옆 부분에 앉아서 건너편에 이제 이렇게 대각선이죠. 앉아서 그냥 있을 뿐이지 구체적으로 사안 하나하나를 옆에서 조력해 줄 수 없는 상황이라서 영장실질심사 때는 오히려 박근혜 대통령이 본인이 하고 싶은 이야기들을 오히려 본인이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게 있는데 그 이야기의 세심한 법률적 자문은 순간순간으로 해주기는 매우 어려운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이제 그 재판부가 시, 그 피의자를 신문을 하고 다른 변호인이나 검사는 피의자한테 질문할 수가 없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아마 그 지난 월요일부터 지금 강 판사 같은 경우에는 한 이백 건이 넘는 기록을 꼼꼼히 본 다음에 거기에 질문할 내용을 본인 스스로 적, 적었을 겁니다. 그래서 박근혜 전 대통령의 질문할 내용을 하나하나 묻는데 말씀하신 대로 박근혜 전 대통령은 오롯이 혼자서 다른 조언 없이 질문에 답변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본인으로서는 정말 오늘 아마 그 전에 검찰 출석하면서 냈던 뭐 이백 가지 이상 질문, 그거를 다시 한번 어떤 리뷰하고 있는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강부영 영장전담 판사가 이 영장실질심사를 받은 뒤에 대기할 곳을 공란으로 비워뒀다고 했는데 이제 이곳을 두고도 좀 말이 나오고 있어요. 원래는 일반 피의자 같은 경우에는 옆에 있는 서울 서초경찰서로 가지만 그조, 그곳은 경호상의 문제가 좀 있어서 안 된다는 게 유력하고요. 서울구치소는 국가인권위 결정으로 본인이 원하지 않으면 가지 않아도 되고 또 경호상의 문제가 있다. 그래서 검토되고 있는 장소가 있죠. 서 소장님.
네, 그래서 아마도 지금 현재 통상적으로 영장실질심사를 받으러 오면 통상의 경우는 아, 검찰로 출석을 해서 검찰 관계자와 함께 법원으로 가는 게 관례인데 아마도 대통령을 또다시 검찰 포토라인 앞에 세우는 것 자체가 전직 대통령에 대한 예우 관계 때문에 아, 특히 영장실질심사 취지 자체가 검찰이 영장을 청구하는 이유를 듣기 위한 게 아니라
네.
네.
피의자인 그 피의자 인권 보호적 측면에서 피의자의 변을 통해서 자신이 영장 청구가 부당한 이유에 대해서 직접 소명하는 기회를 주는 것이기 때문에 아마도 법원 내에서 검찰 직원을 만나서 함께 들어가는 걸로 검토하고 있는 걸로 봐서 대통령, 전직 대통령에 대해서 다시 검찰이라던가 서울구치소라던가 서초경찰서로 그 송, 그 영, 대기하기에는 상당히 정치적 부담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아마도 어, 서울중앙지방법원 내에 어떤 특별한 장소에서 제가 볼 때는 어, 검찰 측과 변호인 측과 상의해서 만들 가능성이 제일 높은 걸로 지금 관측이 되고 있는데 그 결과는 뭐 최종적으로는 오늘 정도의 재판부 어떤 결정을 냈는지 지켜봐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만약에 이제 그 박 전 대통령이 대기를 할 때 밀폐된 공간은 좀 곤란하다.
예.
왜냐하면 뭐 여러 가지 돌발 상황도 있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밖에서도 좀 볼 수 있는 공간으로 검토되는 게 중앙지검의 영, 영상조사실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게 지금 이번에 영장을 친 주체가 서울중앙지검 아닙니까? 그러니까 네.
네네.
특수본이죠. 그러다 보니까 중앙지검의 무슨 검사실이라든가 또 하나는 영상녹화조사실, 그다음에 구치가만 세 가지 정도가 되는데 영상녹화조사실 같은 경우는 바깥에서 안을 들여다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서 말씀하신 대로 어떻게 보면 장시간, 지난번에 이재용 삼성 부회장 같은 경우도 장시간 동안 보면은 물론 장시간 영장 실질 심사를 했고 그동안 그걸 갖다가 이 전담 판사가 검토하는 그 기간 동안 서울구치소에서 새벽들이까지 있지 않았습니까?
네네. 네네.
그렇죠.
아마 이번에 같은 경우도, 이번 같은 경우도 박근혜 전 대통령도 굉장히 긴 시간 아마 기다려야 될 거예요. 그러다, 그렇다 보면 아무래도 검찰 입장에서는 박근혜 전 대통령의 일거수일투족을 나름대로 확인하고 뭐 볼 수 있는 영상 녹화 조사실일 가능성이 크다. 근데 거기가 바로 과거에 최순실 씨가 와서 조사받았던 곳이다.
네.
이거죠.
만약에 그렇게 되면 참 묘한 인연이 아닐 수 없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아직은 결정이 되지 않았어요. 자, 이런 가운데서 친박계 자유한국당 의원들이 오늘 법원에 불구속 수사를 하는 게 옳다 이런 청원서를 낼 예정이라고 하는데 그것을 주도하고 있는 의원 얘기 들어보겠습니다.
구속영장을 청구한 것은 국가의 품격과 대내외적인 파장, 전직 대통령에 대한 예우를 생각할 때 너무나 가혹한 처사입니다.
그 내용이 이제 이걸 뭐 팩스로 보냈다고 해서도 지금 논란이 있고 이걸 받아보고 지금 거부감을 갖고 있는 의원도 있다고 하는데 청원서 내용이 이렇게 돼 있다고 하죠. 네. 불구속을 해야 된다라고 했는데 소속 의원 구십삼 명 중에 칠십 명 넘게 일단은 서명을 했다고 합니다.
네, 오늘 아침까지는 한 팔십여 명 정도가 청원서에 서명을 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정작 지금 이름은 공개하지 않고 있어요. 서명한 의원들. 보통 청원서 같은 경우에는 의원들의 이름을 다 공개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이름을 공개하는 것이 너무나 당연하고, 그리고 이름을 공개하는 것 자체가 그것이 청원하는 사람들의 간절함을 호소하는 방법인데 공, 공개하지 않은 데는 어떤 정치적 이유가 또 있겠죠. 그죠? 그리고 지금 팔십 명 가까이 오늘 아침에 된다 하는데, 그럼 이게 탄핵 때를 계산을 해보고 탄핵 의결 때 이백삼십사 명이 했습니다.
예.
그러면 지금 그 자유한국당 의원 중에 십육 명을 빼고는 그 탄핵에 참여한 의원들이 지금 자유한국당 안에 있거든요.
교집합이 생기네요.
그렇죠.
네.
교집합이 한 십몇 명이 생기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건 결국 뭔가 하면은 탄핵의 필요성을 느끼고 있는 의원들도 그리고 찬성을 했지만 또 이렇게 청구서 내라 하면은 서명 안 해줄 수 없는 그런 아주 난처한 입장이 있다는 그 딜레마가 있는 것이죠.
딜레마, 예, 일종의.
네.
예, 보수진영 내에서는 그 자유한국당 말고도 유승민 그 바른정당의 대선 후보조차도 불구속 수사를 하는 것이 대통령, 전직 대통령의 예우와 품격에 맞다라고 하는 정도로 어, 탄핵의 유죄, 탄핵을 당한 것은 인정하지만 어, 구속에 관련해서는 좀 그 신중해야 한다라는 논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보수 진영 내에서 전직 대통령의 예우에 대한 생각이 있는 것 같은데, 문제는 이제 이것을 바라보는 국민들이 과연 그 전직 대통령에 대한 예우에 대해서 먼저 판단할 것인지, 아니면 대통령이든 일반 국민이든 간에 법을 어겼을 경우에는 아, 구속이 형평성 있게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에 대해서 더욱더 공감할지에 대해서 자유한국당 의원들은 신중하게 여론의 추이를 보고 판단했어야 하는데, 아마도 대선을 앞둔 시점에서 보수 진영의 결집을 하기 위한 정치적 의도로 비친다라면 생각보다는 역, 효과가 더 나지 않겠냐는 그런 우려도 있습니다.
네. 박근혜 전 대통령이 검찰에서 각종 신기록을 세웠죠. 스물한 시간 동안, 뭐, 전체적으로는 스물두 시간을 조사를 받고 이 조서를 검토하는 데만 일곱 시간이 걸렸다. 이건 이 또 하나의 기록이 됐다. 이런 얘기 다 아실 텐데요. 조사 도중에 들어갈 때 나올 때 의연한 모습이었지만 실신할 뻔했다. 이런 얘기가 지금 알려지고 있어요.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네, 친박 인사가 이렇게 전한 겁니다. 박 전 대통령이 뇌물수수 혐의를 부인하다가 탈진해서 검찰 조사가 잠시 중단되기도 했다라고 얘기를 해서 검찰에 확인을 해봤더니 검찰에서는 박 전 대통령이 탈진해서 조사가 중단됐다는 보고는 받지 못했다라고 부인을 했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 가지 논란이 있습니다. 그 긴급으로 응급차도 대기했었고 옆방에 천이 호실에 응급침대까지 있었다는 것은 알려진 일이고요. 실신할 정도는 아니지만 대단히 격앙되게 박 전 대통령이 검사들하고 이게 설전을 벌였다. 자, 어떤 대목이냐 이런 주장을 했다고 합니다.
내가 뇌물 사백삼십억 원을 받으려고 대통령 된 줄 아느냐, 내 통장에 돈 한 푼이라도 들어왔는지 확인을 해보라 라고 하면서 굉장히 격앙이 됐다는 건데요. 이렇게 강하게 부인하면서 저희가 알고 있던 것과 다르게 눈물까지 흘렸다 이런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물론 확인된 건 아닙니다만 지금 그런 논란이 있어요.
그렇습니다.
그런 얘기가 있느냐.
결국 본인으로서는 뭐 굉장히 억울하다라는 어떤 그 감정적인 그 호소와 그 본인의 생각을 같이 그 얘기를 했는 것 같은데요.
네.
어, 그, 저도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관계를 확인해 봐야 되는 것이 이십일 일 날 이와 같이 그 스물 시간 넘게 조사를 한 이후에 후문에 이와 같은 얘기는 사실 한 주 동안 없었습니다. 근데 지금 한 주 지나와서 지금 구속영장 청구하는 이 시점에 이와 같은 나왔다는 것이 과연 그와 같은 것이 있었는지에 대해서는 뭐 아직 그 설왕설래가 되고 있습니다.
네.
다만 그 저희가 일반적으로 죄를 부인하는 분들의 어떤 심리적 상태에 비춰왔을 때 특히 억울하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 실제로 조사받으면서 울부짖으면서 호소하는 케이스가 상당히 있습니다.
아, 그런 경우가 있어요?
아시다시피 예, 그렇기 때문에 검찰의 조사뿐만 아니고 신영자 씨 같은 경우에 그 우리 그 롯데그룹의 그 장녀 같은 경우에도 영장 실질 심사할 때도 그 법정에서 울었다라는 얘기가 있듯이
네.
네네.
어, 실제 억울한 경우에는 실제 우는 케이스가 많습니다. 다만 그와 같은 경우에 그 경우에 따라서는 그와 같은 상황을 구속 그 이 조서에 이렇게 세세하게 쓰는 그런 케이스도 있는데 나중에 언제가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그 기록이 나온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피의자 신문 조서에 그와 같은 부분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 그, 그 부분은 나중에 어떤 후문을 통해서 조금 더 확인될 부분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러니까 검찰이요, 여러 가지 혐의에 대해서 조사를 한다 그러고 이제 그런데 유독 박 전 대통령이 가장 민감하고 강력하게 부인하는 부분이 뇌물죄가 될 수 있는 것에 대한 그런 것이에요.
네. <laughs>
그래서 그 영장 청구서의 내용에도 문제가 되는 두 재단의 출연금에 대한 대목이 나옵니다. 자, 이런 내용입니다. 박 전 대통령이 직권을 남용함과 동시에 두려움을 느낀 삼성의 이재용 부회장에게 미르재단 백이십오억 원, K스포츠재단 칠십구억 원을 각각 출연하도록 해서 이백사억 원의 뇌물을 주게 했다, 이런 얘기예요.
그렇습니다. 근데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뇌물에 대한 개념을 잘 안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저렇게 해서 어쨌든 기업들이 돈을 냈고 또 저 돈뿐만 아니라 다른 돈들도 많이 내지 않았습니까?
네.
근데 본인이 자기 통장에 직접 돈을 받지 않으면 그것이 뇌물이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정상적인 우리 법조에서 느끼는 그런 법리상의 뇌물과 본인의 사고 속에 있는 뇌물의 개념이 달라서 전혀 현실 적응이 안 되는, 현실 감각이 없는 저런 발언을 하시면서 자기 혼자 좀 억울해하는 그런 억하심정을 가지고 계신 게 아닌가, 그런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네. 음. 네.
지금.
뇌물에 대해서는 아마 범죄 중대성을 입증하는 검찰 측과 대통령 측의 가장 첨예한 부분이기 때문에 대통령이 범행 전체를 부인하기 때문에 뇌물죄는 뭐 더할 나위 없이 부인하는 건 사실일 텐데, 문제는 이 전체적으로 그 검찰 수사를 받는 분위기를 왜 그 대통령, 전직 대통령이 그 눈물을 흘렸다, 탈진했다는 이야기를 대통령 측 대리인단인 변호사를 통해서 전달하지 않고 친박 의원이 이것을 전했을까?
네네.
그리고 법조 출입 기자를 통해서 사회부를 통해서 나온 게 아니라 정치부를 통해서 나온 것.
그것도 좀, 네. 정치부 기자.
이 얘기는 뭐냐면 제가 볼 때는 아, 친박 의원들이 대통령의 조사와 관련해서 이게 뭐 실신, 탈진, 눈물 이러면 상당히 보수층 중에서도 친박 지지층을 결집시킬 수 있는 자극적인 요소 아니겠습니까?
네네.
따라서 대통령 조사는 조사인데 이것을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친박 지지층, 보수층을 결집하기 위한 수단으로 사용하기 위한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볼 때 이 진위 여부는 법조 출입 기자들이 검찰 측 이야기도 그리고 대통령의 대리인단인 변호사들 이야기들도 잘 취재해야 될 것 같고, 한 가지 확실한 건 대통령이 뇌물죄 부분에 대해서는 전체적으로 부인하고 강력하게 반발하고 있다는 것만은 사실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이 뇌물죄 부분이 다른 혐의보다도 박 전 대통령이 가장 공을 들이고 또 애를 써서 아니다, 그 부인하는 그런 부분인데, 이 뇌물죄가 적용되면 형량이 좀 상당히 그 차이가 크다 그래요.
어, 그렇습니다. 그 일반 그 직권남용, 즉 그 권리행사 방해 같은 경우에는 징역 오 년 이하입니다. 그 반면에 뇌물이 그 억대가 넘어가면은 일반 뇌물이 아니고 특정범죄 가중처벌법상 뇌물인데 그것도 오억이 넘어갑니다. 이 지금 같은 경우에는 그 사백, 그렇죠.
이백사억이라고 지금.
그렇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유죄가 인정된다고 한다고 하면은 그 특가법상 뇌물은 무기 또는 십 년 이상의 유기징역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의 이제 그 대법원 양형 기준에 보면은 적극적으로 아래 사람한테 시켰다든가 금액이 크다거나 삼 급 이상 공무원이든가 이렇게 되면 오히려 가중처벌돼서 이 현재 법정형 같은 경우에는 십 년 이상 내지 무기징역까지 하도록 돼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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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기 때문에 박근혜 전 대통령 입장에서는 절체절명의 어떤 위기 상황 속에서 본인이 부인할 수밖에 없는데요. 아시다시피 이 그 일반 뇌물죄가 인정되면 실형이 불가피하고 다만 뇌물죄가 인정이 안 되고 다른 직권남용이 되면 그 경우에 따라서는 그 집행유예가 가능합니다. 이처럼 본인에게는 형량이 하늘과 땅 차이기 때문에 지금 뭐 어떤 사람이건 본인이 적어도 뇌물죄에서는 부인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자, 지금 보면 검찰이 이 구속영장을 청구하기 위해서 법원에 무려 구십일 쪽의 자료를 냈다고 합니다.
네, 네.
근데 이 자료에는요, 명품 가방이 등장을 합니다. 보시면 천백육십이만 원짜리 명품 가방이 등장을 하는데요. 바로 이 최순실 씨와 이의 딸 정유라 씨와 친구의 동창의 바로 엄마죠. 부, 그 엄마가 이 최순실 씨에게 계약을 좀 성사시켜달라 현대차와 이렇게 요구를 하고 거기에 대해서 가방을 전달한 이 내용이 지금 박근혜 대통령의 구속영장 청구 관련된 문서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요한 게 저게 화제가 됐는데 브랜드가 나왔어요.
예.
브랜드가 나오고 뭐 제가 읽지 않아도 보시니까 알 겁니다만 그 다음에 현금 두 번 사천만 원, 천백육십이만 원짜리였다는 내용이 들어갔는데 이게 박 전 대통령에게 뇌물청구서에 들어간 이유는 이른바 공동지갑설, 공동 경제공동체설 이걸 뒷받침하는 게 아니냐 이런 얘기 나옵니다.
네. 그러니까 보면은 저 최순실을 통해서 박근혜 대통령이 당시 현대 쪽에다가 그 잘 살펴봐라, 뭐 케이티 코퍼레이션 이래갖고 성사가 됐다는 거 아니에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 검찰 입장에서는 그야말로 경제 공동체인 최순실이 받은 것은 곧 박근혜 대통령, 전 대통령이 받은 것이다.
다름없다.
다름없다. 그래서 구십일 쪽에
네네.
네.
저 이 영장 청구서에 보면 저것이 사실이 적시된 겁니다.
네.
네. 자, 하지만 이 박근혜 대통령은 이 경제 공동체 설에 대해서 분명히 이렇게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요. 일단 그 목소리 먼저 들어보시죠.
네.
<laughs> 아이, 그런 거 없고요. 그 자체도 또 말도 안 되는 거짓말입니다.
예,
희한하게 경제 공동체라는 말을 만, 만들어냈는데 엮어도 너무 어거지로 엮은 거고요.
예,
경제 공동체라는 말은 암만 생각해도 이상하니까 특검에서도 철회를 했어요.
예.
말이 안 되는 얘기들이죠.
소장님, 철회하지 않은 거죠. 지금 검찰이 보면은 경제 공, 뇌물죄 대신에 경제 공동체는 맞다는 결론을 내렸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저희가 그 지, 중요한 내용들을 좀 짚어보면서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자, 천구백구십구 년, 구십 년에 삼성동에 지금 그 집을 계약한 게 이제 어, 돌아간 그 어머니 임선희 씨와 함께 최순실 씨가 가서 계약을 했고 대금도 치르는 현장에 있었다. 그 뒤에 이제 관리하고 관리인 월급 주고 크고 작은 거 고치고 가구 옮기는 거 장시호한테 가져가라 마라 했다는 얘기 나왔고요. 그 다음에 박 전 대통령의 의상비도 다 냈다. 한 삼억 원에 달한다.
삼, 팔천만 원.
사억 가까이 되고요.
예.
또 청와대와 청와대의 관저, 안가의 인테리어까지도 최순실 씨가 다 했다. 그건 뭐 거의 뭐 자매 같은 그런 얘기가 되는 거예요.
예, 뭐, 이, 남녀의 문제만 아니지 사실상의 부부 같은 모습으로 지금까지 살아온 거나 마찬가지 아닙니까?
네.
네.
그러니까 옷값을 대납하고 그다음에 안에 인테리어를 다 내주고 그다음에 삼성동 집을 계약하고 집값을 지불해주는 이런 걸 보면은 이게 그 경제적으로 서로 독립되어 있는 사이가 아니라는 게 명백하죠.
네.
오히려 이제 박근혜 대통령이 최순실 씨에게 경제적으로 의존하는 형태의 모습을 지금 계속 보여주고 있거든요.
저것만 보면 오히려 더 의존도가 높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거는 완전히 그 최순실 씨가 박근혜 대통령을 그동안 쭉 보살펴온 것으로 보이고 경제적으로, 그리고 그런 것들의 수많은 것의 대가로 이렇게 최순실 씨가 이권을 많이 가져갈 수 있도록 대통령의 권한을 남용해서 기업들에게 여러 돈을 요구했던 그런 거로 되니까 이건 뭐 반드시 뇌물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음. 네. 예.
이 부분과 관련해서 아까 박근혜 전 대통령이 경제공동체란 것을 검찰이 철회했다라고 하는데 그 말 자체를 철회했던 건 맞습니다.
네.
왜냐하면은 검찰이 그와 같은 용어는 법률 용어다, 예, 법률 용어가 아니다라고 하면서 뭐라고 했냐면 대신에 경제적 이익을 공유했다고 볼 상당한 증거를 확보했다.
아, 그 용어 자체는, 네.
이렇게 그, 원, 그 말을 그 표현을 했었었는데요.
네.
지금 말씀하신 대로 뭐 그 삼성동 자택을 매, 매매하는 걸 돈을 줬다든가 아니면 의상비를 했다든가 그와 같은 것을 얘기를 하고 있는데 문제는 이거가, 이와 같은 전례가 별로 없다는 겁니다.
네.
아까 그 말씀하신 것대로 실제로 부부 정도가 돼야 마치 안종범 그 전 수석의 이 사모님이 받은 것을 본인이 받은 것과 동일하게 할 정도가 돼야 되는데 과연 그 법원이 이 그 최순실 씨가 돈을 받은 것을 샤넬백을 받은 것을 그 박근혜 전 대통령이 받은 것으로 볼 수 있을 정도냐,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네, 네. 그러니까 강부영 판사의 판단에 달렸군요.
그렇죠. 그 판단이 달렸는데 실제로 지금 그 우리나라 대법원 같은 경우에는 아버지가 그 해군 참모총장이 그, 그 군자금 도, 그 어떤 그, 어, 취득하는 과정에서 아들 회사에 이제 돈을 칠억 원을 준 것을, 그렇죠.
투자하게 한 거.
그것은 같은 그 공, 그 쉽게 말하면 경제적 이익 공동체라고 볼 수 없다라고 했습니다.
그런 판례가 있기 때문에.
부자지간 정도, 부자지간 정도 해가지고는 안 된다고 했는데
음.
아, 그렇군요.
법률적인 부부가 아닌 최순실, 박근혜 두 분의 관계를 과연 그 정도로 볼 것인지 이 부분이 아마 가장 핵심적으로 다퉈야 될 관전 포인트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검찰은 증, 어, 범죄 중대성과 그리고 증거인멸과 도주의 우려 등을 적시해서 영장을 청구하지 않았습니까? 이제 공은 법원으로 넘어갔는데 법원은 제가 볼 때는 지금까지 나왔던 얘기를 쭉 종합해 볼 때 범죄의 중대성 여부는 검찰의 기소의 내용, 어, 그 기소의 내용과 그리고 대통령실 대리인단의 치열한 법리 공방을 통해서 판단을 하겠지만 구속 여부에 대해서 보다 더 중요하게 법원이 판단하는 것은 대통령, 박근혜 전 대통령이 헌법재판소 판결에 있을 때, 어, 그 헌법과 법률의 위반, 위반 혐의도 중요하지만 헌법 수호자의 의지가 없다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네네. 네네.
특검 조사와 검찰 조사를 거부하고 불출석하는 걸 보면서 따라서 이번에도 제가 볼 때는 대통령의 그 혐의 자체를 전면 부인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이 바로 증거를 인멸할 우려가 있고 그, 그 우려에 대한 것 때문에 아마도 법원은 중대성보다는 어, 그 증거와 도주의 우려 중에 증거인멸에 대한 우려 때문에 영장 청구에 대해서 판단할 수 있는 하나의 또 기준 근거가 중요하게 작용하지 않겠냐는 생각이 듭니다.
네네.
네.
네, 소장님.
근데 굉장히 여기서 의문이 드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뭐 다른 거는 다 이해가 된다 하더라도 왜 청와대 그 관저의 인테리어 비용이라든지 그다음에 안가의 인테리어, 이것은 경호실 비용이나 총무비서관실 비용으로 공식 지출할 수 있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왜 최순실 씨가 개별적으로 돈을 지불했을까?
안가까지 불구하고, 음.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 그걸 용인했을까?
네.
이런 걸 보면은 이 두 사람의 관계가 아주 특수하고 최순실 씨가 박근혜 대통령이 자기 의존성을 강화시키기 위한 여러 가지 행동 중에 하나가 아닌가 이렇게 예측이 됩니다.
네.
여러분의 말씀 종합해 보면은 내일 영장실질심사의 가장 핵심적인 포인트, 이것을 인정할 것이냐 말 것이냐, 예, 판사의 판단이 주목되는 대목이 아닐 수 없고, 그것이 곧 박 전 대통령의 신병이 구속될 것이냐 아닐 것이냐를 판가름하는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